MBTI는 대중에게 가장 널리 알려진 성격 검사 중 하나입니다. MBTI는 칼 융이라는 고전 심리학자가 주장한 성격 유형 이론에 근거하여 미국인 모녀 캐서린 쿡 브릭스와 이사벨 브릭스 마이어스가 고안한 성격 검사로 검사의 결과를 토대로 사람의 성격을 크게 4개의 영역에서 측정하고 각 영역에서 2개의 카테고리로 분류하여 총 16개의 성격 유형 중 하나로 사람을 분류합니다. 교육기관이나 기업의 인사부서에서 활용하기도 하고 요즘은 사람들이 자신의 MBTI 결과나 연예인들의 MBTI 유형을 SNS를 통해 공유하는 것이 유행처럼 번지면서 검사 인지도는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헌데 이 MBTI 검사, 과학적인 성격 검사가 맞을까요? 하나의 심리검사가 과학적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두 가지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그중 첫 번째 기준은 검사의 신뢰도입니다. 신뢰도는 검사가 얼마나 믿을 만한 검사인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믿을 만한 검사라면 검사를 측정할 때마다 유사한 결과가 나와야겠죠. 코로나 검사를 할 때마다 검사 결과가 달라진다면 이 코로나 검사는 믿을 수 없는 검사, 즉 신뢰도가 낮은 검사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MBTI의 신뢰도는 어떠했을까요? 그레고리 보일이라는 심리학자는 MBTI의 검사 재검사 신뢰도를 측정한 여러 연구들을 살펴본 결과 MBTI의 신뢰도가 충분치 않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검사의 신뢰도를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스피어만 브라운 계수가 MBTI 검사의 경우 검사지의 유형과 영역에 따라 0.42에서 0.72 정도로 측정되었습니다. 안정적으로 성격을 측정해낼 수 있는 검사라면 이 값이 최소 0.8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MBTI 검사 결과가 검사를 할 때마다 다소 쉽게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MBTI는 그 특성상 신뢰도를 매우 확보하기 어려운 검사입니다. MBTI에서는 특정 점수를 기준으로 사람의 성격을 분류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기준 점수보다 검사 점수가 높으면 외향 유형, 낮으면 내향 유형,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일정 점수를 기준으로 사람을 분류하게 되면 단 1점 차이로도 서로 다른 성격 유형으로 분류될 수 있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즉, 경우에 따라서는 같은 유형으로 분류된 사람들의 성격보다 다른 유형으로 분류된 사람들의 성격이 더 유사한 경우가 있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분류 기준에 해당하는 점수를 획득했던 사람은 재검사 시 기존과 단 1점만 차이가 생기더라도 다른 유형으로 분류될 수 있기 때문에 검사 결과가 매번 달라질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과학적인 심리검사의 두 번째 기준은 타당도입니다. 타당도는 검사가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제대로 측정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예를 들어 지능을 측정하는 검사를 개발했는데 알고 봤더니 지능보다는 개인의 유머 감각의 정도를 측정하는 것이라면 이 검사는 타당도가 낮은 검사라 할 수 있습니다. 성격 검사라면 성격을 제대로 측정해야 합니다. MBTI는 4개 영역에서 사람의 성격을 측정해내는 검사이므로 그 4개 영역을 제대로 측정하는 검사여야만 하겠죠.
타당도를 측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 MBTI 검사 결과가 성격 관련 영역에서 개인의 수행을 얼마나 잘 예측하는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능이 높으면 성적이 높을 것이라 쉽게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지능검사가 제대로 지능을 측정한다면 지능검사 점수가 높을수록 개인의 성적도 좋아야 합니다. 이처럼 MBTI가 개인의 성격을 제대로 측정하고 있다면 MBTI 검사 결과가 성격과 관련 있는 여러 지표, 예를 들어 친구의 수라든가 사회생활에서의 적응 수준, 직업의 선택 등을 잘 예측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MBTI의 타당도 측정 결과는 과연 어떠했을까요? 데이비드 피틴저라는 심리학자의 연구 결과가 좋은 대답이 될 수 있을 듯 싶습니다. 그는 MBTI의 타당도를 측정한 여러 논문들의 결과를 살펴보았고 그 결과 MBTI가 실제로는 4개의 영역이 아니라 황당하게도 6개의 성격 영역을 측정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MBTI는 이론상 인간의 성격을 4개의 성격 영역에서 측정하도록 고안된 검사였는데 말이죠. 또한 MBTI 검사가 개인의 직업 선택 등을 전혀 예측하지 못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매우 내성적인 사람이 연예인을 하기는 어렵듯이 성격 유형과 개인의 직업 선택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실제로 성격 검사는 진로 상담을 위한 활용을 위해 개발된 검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MBTI 검사는 성격 검사임에도 개인의 직업을 제대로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미군 연구소에서는 MBTI를 다방면으로 분석한 결과 MBTI가 진로 상담을 위한 도구로 적합하지 않다는 결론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MBTI는 신뢰도와 타당도가 충분치 않은 검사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MBTI 검사의 이론적 근거라 할 수 있는 칼 융의 성격 이론은 과학적인 근거가 없어 현대 심리학에서는 크게 다루지 않는 이론입니다. 실제로 지금의 성격 심리학계에서는 성격 측정을 위해 MBTI를 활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는 성격이 외향성, 신경증, 원만성, 개방성, 성실성 5가지 차원으로 설명될 수 있다는 이른바 성격의 빅5 이론이 설득력을 얻으면서 이 5가지 측면에서 성격을 연속선 상에서 측정하는 NEO-PI-R 같은 검사가 보다 대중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MBTI 검사가 16개의 제한된 유형 중 하나로 사람을 분류하는 반면 NEO-PI-R 같은 검사에서 개인의 성격 유형은 5가지 성격 영역에서 개인이 획득한 점수의 조합으로 규정되기 때문에 매우 다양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가 빈약함에도 MBTI 검사가 이토록 대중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인간의 인지처리 능력과 용량의 제약 때문에 접하는 모든 정보를 큰 덩어리로 분류하여 지각하고 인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볼 수 있는 색은 무한히 많이 있지만 우리의 인지처리 능력과 용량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 수많은 색을 모두 분류하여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색들로 색을 분류하고 지각합니다. 푸르딩딩한 색도, 푸르스름한 색도, 푸르푸르한 색도 모두 그냥 푸른색으로 분류하고 지각하는 것이죠.
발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국어의 시옷과 미국 영어의 th 번데기 발음은 분명 다른 발음이지만 번데기 발음인 th 발음을 접해보지 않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번데기 th 발음을 시옷의 스 발음으로 구분하고 실제로 그렇게 듣습니다. 역으로 미국 사람들은 시옷과 쌍시옷 발음이 없기 때문에 두 발음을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두 발음 모두 영어 스펠링 S의 스 발음으로 듣고 지각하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의 성격은 60억 인구가 저마다 다르지만 우리는 60억 개의 성격을 모두 구분해내어 개념화할 수 없기에 우리 문화나 사회에서 경험할 수 있는 몇 가지 셀 수 있는 성격 유형으로 구분하여 개념화하고 인지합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성격이 마치 몇 가지 유형으로 분류될 수 있다고 믿게 됩니다. 고정관념이나 편견 같은 분류 오류도 우리의 이러한 인지적 특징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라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사람의 성격을 몇 가지 유형으로 나누는 검사들이 우리들에게는 보다 쉽게 와닿고 당연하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우리의 믿음 때문에 아마도 혈액형 성격 유형이나 MBTI 같은 성격 유형 검사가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 인간이 수많은 정보를 몇 가지 목록으로 분류하여 지각한다는 사실을 반영하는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며 오늘 컨텐츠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진 속 무지개가 보이시나요? 무지개를 이루는 선명한 색띠도 보이실 겁니다. 저는 붉은색, 노란색, 녹색, 하늘색 그리고 보라색 이렇게 5가지의 색띠가 나름 선명히 경계를 이루고 있는 것이 보이는데요. 이처럼 우리가 무지개에서 지각할 수 있는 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우리의 지각을 바탕으로 무지개가 빨주노초, 파남보 총 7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개념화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무지개, 즉 가시광선 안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색이 존재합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이 색들은 경계를 이루면서 갑자기 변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조금씩 연속적으로 부드럽게 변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수많은 색들을 그저 우리가 셀 수 있는 몇 가지 색으로 분류해서 지각하기 때문에 이 가시광선 스펙트럼이 그저 몇 가지 색띠로 나뉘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는 가로줄 하나하나가 다 다른 색일 텐데 아마 여러분은 이 부분의 색들은 다 같은 붉은색으로 보일 것이고 이 부분의 색들은 다 같은 녹색으로 보일 것입니다. 이 스펙트럼을 멀리서 보면 무지개처럼 보다 선명히 7개의 색으로 나뉘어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정보를 몇 개의 목록으로 나뉘어 지각하는 현상은 시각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일련의 소리를 들려드릴 텐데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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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어떻게 들리셨나요? 처음에는 바로 들리던 발음이 어느 순간 갑자기 파로 들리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제가 들려드린 소리는 어느 순간 바에서 파로 바뀌지 않았습니다. 바에서 파로 점차적으로 조금씩 소리를 바꾸어 나갔지요. 이처럼 우리는 수많은 정보들을 그 자체로 지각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몇 개의 목록으로 분류하여 처리하고 지각하죠. 어떤가요? 참 신기하죠? 전 신기한데.